나이 들어도 머리가 또렷해야 진짜 건강이라는 말이 요즘에는 그냥 농담처럼 안 들리기 시작합니다. 분명 방에 뭘 가지러 왔는데 문 앞에 서서 한참 있다가 아이 참 또 까먹었네 하고 돌아선 적이 슬슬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결론부터 아주 짧게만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매일 조금씩 챙기면 뇌에 힘이 되는 과일은 블루베리, 아보카도, 귤과 오렌지 같은 감귤류, 그리고 껍질째 먹는 사과입니다. 반대로 습관처럼 자주 많이 먹으면 뇌를 쉽게 지치게 만들 수 있는 과일은 포도, 잘 익은 바나나, 수박, 홍시와 아주 물렁한 감입니다. 이 한 줄만 마음속에 남겨두셔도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미 반은 가져가시는 겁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이런 순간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어제 했던 이야기인데도 어제였는지 그제였는지 날짜가 가물가물하고 오래전 일은 또렷한데 정작 방금 하려던 말이 입술 끝에서 빙빙 돌다가 슬며시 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웃고 넘기시지만 진료실에서 보면 같은 나이라도 차이가 꽤 벌어집니다. 누군가는 나이보다 훨씬 또렷한 머리로 책도 읽고 사람들과 대화도 술술 이어가는데 어떤 분은 그보다 훨씬 이른 나이에 머릿속에 안개가 잔뜩 낀 것처럼 멍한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식습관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의외로 단순한 공통점이 눈에 들어옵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내가 좋아하는 과일을 꾸준히 챙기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실은 혈당만 출렁이게 만드는 과일을 습관처럼 찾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선생님 식탁 위 과일 접시는 이 둘 사이 어딘가에 걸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선생님 접시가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스스로 금방 감이 오실 겁니다. 뇌가 좋아하는 과일들은 겉보기에 요란하지 않습니다. 유행하는 수입 과일일 필요도 없고 값비싼 과일일 필요도 없습니다. 대부분 이미 선생님 냉장고와 과일 가게를 수없이 드나들던 익숙한 얼굴들입니다. 이 과일들의 공통점은 간단합니다. 당이 서서히 흡수되도록 붙잡아주는 섬유질이 든든하고 뇌세포를 녹슬지 않게 도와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혈관 벽을 부드럽게 지키는 좋은 지방이 적당히 들어 있습니다. 반대로 뇌를 피곤하게 만들기 쉬운 과일들도 또렷한 특징이 있습니다. 입에 넣는 순간 사라질 만큼 부드럽고 씹는 수고도 거의 필요 없고 한 알, 두 알, 어느새 한 그릇이 비어있는 과일들입니다. 먹을 때는 가볍고 상쾌한데 먹고 난 뒤에는 유난히 졸리거나 멍해지기 쉬운 그런 친구들입니다.
이제 하나씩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동안 믿고 드시던 과일들이 뇌 입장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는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실 겁니다. 먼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크기도 작고 색도 어둡고 한국 어르신들 눈에는 아니 이 조그만 걸 뭘 그렇게 비싸게 팔지 싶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뇌의 입장에서 보면 블루베리는 꽤 든든한 보호막 같은 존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에 훨씬 민감해집니다. 잠을 조금 못 자도 스트레스를 받아도 혈당이 들쑥날쑥해도 신경세포 사이 연결이 쉽게 지칩니다. 블루베리의 보라색 색소는 이 산화 스트레스를 식혀주는 소방대 역할을 합니다. 계속해서 올라오는 불씨를 크게 번지기 전에 잡아주는 존재입니다. 실제로 베리류를 꾸준히 먹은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 속도가 완만하게 유지되는 결과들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어떤 할아버지는 특별한 보충제나 약보다 그냥 매일 아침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만 올려 드셨습니다. 며칠, 몇 주는 별 느낌이 없다가 몇 달이 지나자 책을 읽을 때 자꾸 줄을 잃어버리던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블루베리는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갑자기 뇌가 번쩍 좋아지는 과일이 아닙니다. 한 번에 쌓아 올리는 돌덩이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놓아주는 작은 벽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권하고 싶은 방법도 거창하지 않습니다. 과일 접시 한쪽에 오늘부터 작은 보라색 동전들을 조금씩만 올려보시는 겁니다. 양보다 꾸준함이 블루베리의 진짜 힘입니다. 다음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처음 보면 애매합니다. 과일인지 채소인지 맛은 있는지 없는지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애매한 과일입니다. 게다가 한번 조사 보면 안에서 부드러운 초록빛 덩어리가 나오는데 기름기 가득한 느낌이라 어르신들 가운데서는 이거 콜레스테롤 더 올리는 거 아니야? 하고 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뇌는 의외로 이 좋은 지방을 몹시 반가워합니다. 뇌세포를 감싸고 있는 막은 기본적으로 지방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지방이 너무 부족하면 딱딱하고 건조한 벽처럼 변해버립니다. 그러면 신경신호가 부드럽게 지나가지 못하고 중간중간 걸려 넘어지듯 끊기게 됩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단일 불포화 지방은 이 세포막을 부드럽게 유지해줍니다.
마치 오래된 경첩에 딱 한 방울의 윤활유를 떨어뜨려 주는 것처럼 신호가 매끄럽게 오가도록 도와줍니다. 한 아주머니는 콜레스테롤이 걱정돼서 몇 년 동안 지방이라고 느껴지는 것은 모조리 줄이셨습니다. 버터도 견과류도 기름도 최대한 피했습니다. 피검사 숫자는 어느 정도 예쁘게 나왔지만 몇 달 뒤부터 머리가 유난히 무거운 날이 늘고 대화하다가 단어가 뚝 끊기는 순간이 자주 찾아왔습니다. 식단을 보니 좋은 지방까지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에 통곡물 빵 한 조각에 아보카도를 얇게 펴 바르고 소금 아주 조금만 곁들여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이분이 숫자도 숫자지만 머릿속이 예전보다 훨씬 덜 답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보카도는 과일이라기보다 뇌를 위한 고급 윤활유 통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매일 조금 과하지 않게 하지만 빠지지 않게 챙겨주면 뇌 세포들이 훨씬 덜 비틀거리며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이제 감귤과 오렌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귤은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그 가치를 잊고 지내기 쉬운 과일입니다. 겨울이면 거실 테이블 위에 널려 있고 지나가면서 하나, 티비 보면서 둘, 이렇게 무심코 까먹는 존재죠. 많은 분들이 비타민씨를 감기 예방용 정도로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아플 것 같을 때 한꺼번에 몰아서 챙겨 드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비타민씨는 뇌와 혈관 입장에서는 매일 조금씩 필요한 청소부 같은 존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안쪽 벽에는 미세한 염증과 노폐물이 조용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뇌로 향하는 가는 혈관은 조금만 흐름이 나빠져도 금세 멍함과 두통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귤과 오렌지 같은 감귤류에는 비타민씨뿐 아니라 혈관을 편안하게 해주는 여러 성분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귤 한두 개를 식사 후에 천천히 드시는 분들을 보면 피곤한 시간대에도 눈빛이 훨씬 또렷한 경우가 많습니다. 속이 예민한 분들은 식사 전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지만 식사 후에 빵이나 밥 위에 부드럽게 덮어주듯 드시면 위 부담도 훨씬 줄어듭니다. 감귤류는 갑자기 기적을 일으키는 약이 아니라 혈관의 바닥을 조금씩 닦아 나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많이보다 자주, 폭식보다 습관이 중요합니다. 사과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 흔해서 사과쯤이야 라고 쉽게 넘기지만 뇌와 장을 동시에 챙겨주는 아주 영리한 과일입니다. 사과의 진짜 힘은 껍질과 속살이 함께 있을 때 드러납니다. 껍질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이 들어있고 속살에는 장을 좋아하게 만드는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장이 건강하면 뇌도 영향을 받습니다.
장과 뇌를 잇는 신경과 호르몬 통로가 있어 장 안이 불편하면 기분도 가라앉고 머리도 유난히 무겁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사과를 껍질째 천천히 씹어 먹으면 장 속에 좋은 미생물들이 좋아할 만한 밥을 공급받습니다. 이 미생물들이 늘어나면 장 염증이 줄어들고 거기에서 올라오는 나쁜 신호가 줄어들면서 결국 뇌의 피로도 함께 덜어집니다. 다만 사과도 언제 어떻게 먹는지가 중요합니다. 껍질을 싹 벗겨서 밤늦게 한꺼번에 두세 개를 먹어버리면 혈당이 빨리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뇌는 밤새 정리를 하느라 지칩니다. 사과는 하루에 한 개 정도 식사 후에 껍질째 천천히 씹어 먹는 것이 뇌와 장 모두에게 가장 편안한 방식입니다. 여기까지가 내가 좋아하는 과일 접시입니다. 이제 선생님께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입에는 너무 좋은데 뇌 입장에서는 야근을 부르는 과일들입니다. 포도부터 보겠습니다. 포도는 참 편한 과일입니다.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되고 씨 없는 품종도 많고 한번 손대기 시작하면 정말 정신없이 들어갑니다. 특히 저녁에 티비를 켜고 뉴스나 드라마를 보면서 그냥 한두 알 집어 먹다가 문득 그릇을 내려다보면 어느새 송이가 사라져 있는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문제는 포도의 당이 흡수가 빠르다는 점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 시간에 달콤한 포도를 연달아 먹으면 몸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데 혈당은 번쩍 치솟습니다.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면 몸은 급하게 인슐린을 더 쏟아내고 한 번에 많이 쓰면 그 다음에는 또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 오르내림이 반복되면 뇌혈관 안쪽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염증들이 자꾸 남습니다. 그래서 저녁마다 포도를 넉넉하게 드시던 분들이 다음날 오후가 되면 유난히 멍한 느낌, 집중이 안 되는 느낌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포도를 완전히 끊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낮 시간에 식사 후에 소량을 천천히 드시는 쪽이 선생님 뇌에게는 훨씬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바나나는 부드러움 때문에 오해를 많이 받는 과일입니다. 위에 부담이 덜 가고 씹기도 편하고 가격도 착해서 아침 공복에 바나나 하나만 드시고 그냥 출근 준비를 하거나 아침을 건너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잘 익은 바나나는 생각보다 빨리 당이 흡수됩니다. 씹을 것도 거의 없고 입안에서 몇 번 굴리다 보면 벌써 넘어가 있습니다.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았는데 혈당은 먼저 달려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단맛이 빠르게 들어오면 잠시 동안은 기운이 난 것 같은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오히려 더 심한 피로감과 졸림이 몰려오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바나나를 무조건 나쁜 과일 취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공복에 단독으로 한꺼번에 아주 잘 익은 상태로 먹는 패턴만 피하시면 됩니다. 다른 음식과 함께 하루에 한 개 이내로 너무 물러지기 전에 드시면 바나나도 충분히 뇌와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이제 수박입니다. 여름이면 냉장고 속에 커다란 빨간 수박이 들어있을 때 그 시원한 안도감이 참 좋습니다. 손님 와도 한 조각씩 나눠줄 수 있고 식구들이 오가면서 한 컵씩 떠먹기에도 좋습니다. 수박은 대부분이 물이라 마시는 느낌으로 쭉쭉 들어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 많이 마신 거나 마찬가지라고 가볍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수박은 당지수가 높은 과일 쪽에 속합니다. 특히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금방 치솟는 편입니다. 나이가 들면 원래 인슐린이 일하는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 아무렇지 않게 먹던 양도 나중에는 훨씬 크게 부담이 됩니다. 저녁 식사 후 입가심으로 수박을 큰 그릇 가득 드시고 밤새 화장실을 몇 번 오가다 보면 다음 날 아침 머리는 무겁고 가슴은 답답하고 머릿속은 뿌연 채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박을 좋아하신다면 낮 시간대에 적당한 양을 작게 잘라 천천히 드시는 편이 좋습니다. 밤 늦게, 특히 잠자기 전에는 뇌와 잠을 위해서라도 다른 과일을 선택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감과 홍시입니다. 가을, 겨울이면 홍시가 한 상자씩 집 안에 들어오고 부드럽고 달콤한 그 맛에 어르신들이 특히 많이 손이 갑니다. 홍시는 입 안에서는 천국인데 장과 뇌에는 조금 까다로운 과일입니다. 잘 익을수록 당은 더 많아지고 질감은 더 부드러워져서 한두 개는 금방 사라집니다. 공복에 드시면 혈당이 급하게 올라가고 여기에 감에 포함된 탄닌 성분까지 겹치면 장 운동이 느려지면서 변비나 위 더부룩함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장이 계속 불편하면 뇌도 덩달아 지칩니다. 먹는 시간이 불규칙해지고 소화가 늘 막힌 느낌이면 머릿속도 개운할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감을 좋아하신다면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홍시보다는 조금 단단한 감 위주로 양은 조금씩만 드시는 편이 선생님 몸 전체를 위해 안전합니다. 이야기를 다 돌아보면 사실 원리는 단순합니다. 색이 진하고 씹는 시간이 필요하며 섬유질과 좋은 지방, 항산화 성분이 든든한 과일은 뇌의 속도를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너무 부드럽고 너무 달고 너무 빨리 사라지는 과일은 혈당을 급하게 흔들면서 뇌를 쉽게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당장 필요한 건 대단한 결심이 아닙니다.
선생님 과일 접시에서 하나는 조금 줄이고 하나는 살짝 더 올려보는 겁니다. 오늘 저녁 포도 한 송이를 내일 아침 사과 하나로 바꿔 본다든지, 공복 바나나 대신 식사 뒤 귤 한두 개를 천천히 먹어본다든지, 밤 수박 대신 낮 시간 블루베리 한 줌을 올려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교환들이 오늘은 별 차이 없어 보여도 몇 달, 몇 해가 지나면 선생님 머릿속 달력과 사진첩을 훨씬 또렷하게 지켜줄 겁니다. 이제 선생님 차례입니다. 요즘 선생님이 제일 자주 드시는 과일은 무엇인지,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 이건 좀 줄여야겠다 싶었던 과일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일부터라도 한번 꾸준히 챙겨 먹어볼까 마음먹으신 과일이 있다면 그 과일 이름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써주신 과일 이야기를 보면서 다음에는 실제 식단 예시나 직접 겪으신 변화들까지 함께 나눌 수 있는 콘텐츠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머릿속에서는 아무 말 없이 수많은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과일 하나 고르실 때 그 뇌가 반가워할 친구를 하나만 더 올려주셨으면 합니다.